어? 뭐야? 되게 귀여워. 그지? 플레이. 야, 차 되게 귀엽게 생겼다. 뭐야? 응? 아! 어? 응. 사람들을 가둬놨는데? 어? 뭔 소리야? 헉? 설마 사람들 납치해다가 사람 고기 이렇게 먹는 사람인가? 아닌데? 이건 사람 고기가 열쇠다. 오케이. 단체로 사람 다 풀어주고 한꺼번에 같이 나가는 게 더 생존 확률이 높지 않을까? 어! 뭐야? 어? 뭐야? 저기요. 선생님! 에? 왜? 뭐 이 새끼야? 아, 네. 아, 아, 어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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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가? 뭐야? 어? 캔, 헬. 거봐, 사람으로, 사람을 도축하고 있잖아. 에? 어, 뭐야? 아, 왜 물어? 아! <laughs> 아니, 아, 왜 모자이크를 해놓은 거지? 옷을 벗겨놓은 거야? 그래서 모자이크를 해놓은 거야?
도와줄 수가 없어. 미안해. 아이 새끼. 아! <laughs> 나와! 아이씨. 어디서? 아! 나오라고 새끼야! 니가 죽어. 아! 아! 아이씨. 이 새끼. 치사하게 하네. 아, 그리고 저기가 왜 막다른 길이야? 길이 있는데. 자, 이거 약간 미로 같은 느낌인데. 오케이. 길을 잘 외워야 된다. 여기 못 가고. 아까 나 일로 갔었지. 이렇게 와서. 아, 야! 이씨, 어디로 가야 돼? 일로 갔더니 막다른 길이었어. 그지? 일로 가자. 아, 도와드릴 수가 없어요. 아, 나를 쫓아오면서 앉아있는 사람 다 죽여버리네, 그냥. 어떡해. 나도 나가는 길을 모르겠어. 살인마도 지금 나 놓친 것 같거든? 약간 느낌이. 어? 조용히 조용히. 아, 뭐야. 그럼 여기 통에 담긴 게 다 사람들이야? 아니, 세상에 맛있는 음식들이 얼마나 많은데 이러는 거야. 이게 정말 사람이 맛있어서 인육을 한다기보다는 뭔가 성도착증이라든지 그런 걸 거야. 그치? 뭔가 이 해소되지 않은 뭔가가 있기 때문에 인육을 하는 게 아닐까?
왜 안 도와주는 거야, 주인공은? 좀 도와주지. 풀어줘서 미끼로 쓰면 되잖아. <laughs> 어? 내가 살려줬으니까 네가 먼저 가 이러면서 이게 고기방패 하면 되잖아. 왜 안 살려주는 거야? 아! 사람 죽인다 제가. 죽인다니까? 열쇠다. 어디 열쇠지? 아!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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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이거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. 이 새끼들 죽이세요. 여기 사람들이 있는 데에서 사람들이 이렇게 묶여있는 데로 가면 나보다 먼저 저 사람들을 죽이는구나. 저렇게 내가 살 수 있는 방법이네. 안타깝지만 나라도 살아야겠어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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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아이씨, 모르겠다. 미안해. 한 번만 더 희생을 해줘야겠어. 미안해. 총 3마리 있으니까. 아! <laughs> 여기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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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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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씨. 미안하다. 나머지 한 개는 진짜 위기 상황 때 쓰도록 할게. 넌 여기 용케가 살아있네. 이 친구는. 이 친구도. 그래, 그런 정신력으로 계속 살아. 어? 아니, 막다른 길이야. 아! 이씨. 됐다. 열어! 스태미나 아껴. 언제 올지 모르니까. 온다 온다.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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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그래, 더 힘껏 소리 질러. <laughs> 그래야 내가 살아.
여기까지 와서 죽을 수 없잖아. 응? 아, 진짜 길 그지같이 만들어놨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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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여기에요, 여기. 거기 많아요, 거기. 그래, 그래. 더 힘껏. 됐다. 야, 빨리 차 타고 도망가자. 어? 바지에 싸겠다. 전형적인 slasher 공포 영화의 엔딩 같은 느낌인데? 이제 아, 탈출했다 하고 딱 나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앞에서 살인마가 나타나가지고 징 마무리. 어? 안도한 순간에 죽음이 찾아오는 거지. 내 차다. 오, 탈출 성공. Good.